안녕하세요. 카앤피플 새별입니다. 여러분, 중고차 구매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 자신 말고 다른 사람이 사용했던 차량이다 보니 아무래도 위생적으로나 관리면에서 1000% 만족하지 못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중고차지만 새 차처럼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관리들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중고차 구매 후 새 차처럼 차량 관리하는 방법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자동차 소모품 관리. 특히 차량의 소모품 관리는 차량 성능 유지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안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신경 써서 관리가 필요한 자동차의 소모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우선 먼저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은 엔진 부품 사이의 마찰을 줄여주고 엔진을 냉각시켜주며 엔진 내부를 청소해주는 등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5,000에서 10,000km마다 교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패드는 차량의 제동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만큼 주기적으로 교체가 필요한데요. 브레이크 패드는 3만에서 5만 킬로미터마다 교체가 필요하지만 운전 스타일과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주기적인 점검을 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에어필터. 에어필터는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정화해주며 이 과정에서 미세먼지나 이물질 등을 걸러내 깨끗한 공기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부품인데요. 일반적으로 에어필터는 1년 혹은 2만 킬로미터마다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와이퍼. 와이퍼도 자동차 소모품 중 하나로 비나 눈 등 강수 시 안전운전에 큰 역할을 하는데요. 보통 와이퍼는 매년 한 번쯤 교체해주거나 상태를 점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위와 같은 소모품들 외에도 배터리, 전구, 브레이크 오일 등 주기적인 점검과 교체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소모품 관리는 차량의 성능을 유지하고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청결관리. 자동차 청결관리는 자동차 수명을 연장하고 운전 환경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자동차 청결 관리에 대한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외부 세차입니다. 자동차는 먼지, 오염물질, 새의 배설물 등으로 인해 외부, 내부 모두 오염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염물질들은 차량의 도장면이나 내장재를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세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다음은 내부 청소. 차량의 내부도 주기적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바닥 매트, 좌석, 대시보드 등을 청소하고 진공청소기로 미세먼지를 제거하시면 좋습니다. 좌석의 경우 전용 약품을 사용으로 가죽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꼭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꿀팁! 유리 및 거울 청소인데요. 유리 및 거울은 시야 확보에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깔끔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유리 발수 코팅을 통해 우천 시에 빗물로 인한 시야 가림을 감소시켜 시야 확보를 하셔야 안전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왁스 코팅. 왁스 코팅은 자동차 표면 최상층에 있는 클리어층에 보호제를 입혀 긁힘, 오염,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잘 이해가 안 되신다고요? 요즘같이 뜨거운 가을 햇빛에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제, 선크림 꼭 바르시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선크림 바르는 것처럼 차량 도장면도 보호하기 위해 왁스 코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꿀팁은 트렁크 관리입니다. 트렁크에 있는 잡다한 물건들로 인해 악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염물들의 냄새는 내부 세차만으로 잡기 어려운데요. 그럴 때는 실내 크리닝을 통해 약제로 악취를 잡아주는 것이 차량의 쾌적한 컨디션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디테일링 전문가에게 맡기면 시간도 절약되고 꼼꼼하고 청결하게 차량을 관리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관리 방법 마지막 세 번째, 타이어 관리. 자동차의 타이어는 차량의 성능과 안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적절한 타이어 관리는 차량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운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타이어 압력은 주행 성능과 연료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낮거나 높은 압력은 타이어 손상을 초래하고 주행 안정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기적으로 한 번씩 타이어 압력을 체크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모든 타이어에는 교체해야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타이어의 깊이를 측정해 마모 상태를 확인하여 1.6mm 이하로 낮아진 경우나 타이어 옆면에 크랙 등 손상이 보일 때 교체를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몇 년 우리나라에 기록적인 폭설이 내리면서 다양한 사고들이 나고 있는데요. 윈터 타이어는 일반 사계절 타이어에 비해 빙판길이나 눈길에서 제동거리를 효과적으로 줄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으니 겨울철이 된다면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큰맘 먹고 산 내 차 안전하고 청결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차량 관리 방법 3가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한 번으로 마무리하는 게 아닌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과 직결된 만큼 오늘 알려드린 차량 관리법 3가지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번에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카앤피플 새별이었습니다. 안녕!
디테일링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물부터 알려드리자면 시트러스 베이스 약제, 스노우폼 car 샴푸, 폼 랜스 또는 폼 건.
이건 뭐야?
처음 작업하실 때에는 4시간 정도 여유를 두시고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세차하는데?
당신은 쉬세요. 카앤피플이 할게요. 카앤피플.